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신 이 시간을 통하여 새로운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7월 첫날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끄시는 그 길들을 보게 하시며 기쁨으로 감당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고린도전서 15장 54절에서 58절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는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고 기록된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아멘. 오늘 7월 첫날 하반기 첫째 날입니다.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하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로운 경험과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이 되면 지난 6개월의 시간들을 돌아보지 않을 수 없고 또 앞으로의 6개월에 대한 나름대로의 계획을 가지게 됩니다. 여기에는 일정한 기준이 있어야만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지난 시간에 대한 반성을 제대로 할 수도 없고 앞으로의 시간도 그냥 지난 6개월의 반복이 될 뿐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보낸 편지를 통하여 앞으로의 시간을 보낼 만한 기준에 대해서 잠시 묵상하려고 합니다. 먼저 54절에 보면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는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 하고 기록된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은 이사야 25장 8절을 인용한 것입니다. 우리는 썩을 것이지만 하나님을 통하여 썩지 아니할 것, 즉 영원함을 입게 되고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이지만 영생을 얻기 때문에 우리에게 굴레와도 같은 사망을 삼키고 승리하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분명히 전하고 있습니다. 구약에서의 말씀이 성취되는 부분이죠.
승리가 우리에게 확실하게 되어 있다면 그때는 사망 앞에서, 우리를 두렵게 하는 죽음의 권세 앞에서 당당히 말할 수 있습니다. 55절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호세아 13장 14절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사망의 권세를 깨뜨린 예수님으로 인하여 더 이상 죽음의 권세에 통제받지 않게 되었음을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죽음은 인간에게 어쩔 수 없는 것이지만 이제는 구애받지 않으며 오히려 여유를 가지고 말합니다. 56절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사망은 죄를 이용하여 우리를 죽음으로 이끌고 죄는 율법으로 우리를 올무에 가둡니다. 하지만 바울은 그리고 주를 믿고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는 평안한 마음으로 이러한 것들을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다른 어떤 것보다도 우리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를 알고 있어야 합니다. 사망의 굴레를 보며 어쩔 줄 몰라 하거나 죄에게 날마다 패배하는 인생이 아니라 스스로의 부족함을 알고도 죄와 싸우며 죽음의 굴레를 극복해 나가는 주님을 닮은 인생이 바로 우리들인 것입니다. 시대가 어렵다고 하여서, 삶에 힘겨운 부분이 있다고 하여서, 또 지난 6개월이 만족스럽지 못하다고 하여서 그것에 발목이 잡히는 인생이 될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57절을 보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라고 바울은 말합니다. 우리의 삶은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물론 강제로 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의 삶이 승리인 것을 확인해야만 감사도 나오는 것이죠. 감사라는 것은 가장 먼저 마음이 반응하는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가 있음을 깨닫지 못하면 억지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닌 것입니다. 이번에도 맥추감사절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맥추감사절에 하나님 앞에 무언가를 해야 한다라는 생각보다는 하나님께서 그동안 나에게 무엇을 주셨는가를 먼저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물론 하나님은 우리에게 감사할 것들을 충분히 주셨고 우리가 부활 소망을 가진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 자체가 이미 놀라운 감사의 조건입니다. 우리가 할 일은 발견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하여 바울은 마음을 다해서 조언합니다. 58절을 보십시오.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여러분이 이 조언을 하반기에 여러분이 살아가기 위해서 꼭 필요한 삶의 기준으로 삼으시기를 바랍니다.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무엇보다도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신앙의 사람이어야 합니다. 흔들리면 흔들릴수록 제대로 된 속도를 낼 수가 없고 그만큼 발전도 느려질 수밖에 없습니다. 영적 성장을 이루려면 흔들림이 없어야 합니다. 믿음과 믿지 못함을 왔다 갔다 해버리면 우리 신앙은 잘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믿고 있는 것과 더 잘 믿는 것 사이를 왔다 갔다 해야만 발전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매일 이렇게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하는 분들입니다. 여러분의 삶이 믿고와 믿지 못하고를 왔다 갔다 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앞으로도 계속 믿는 것과 더 잘 믿는 것 사이에서 고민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만 흔들림을 최소화하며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흔들릴 만한 저항적 요인들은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만 그때마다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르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고 말합니다. 더욱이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는 이유는 이 편지를 읽는 고린도 교회 사람들이 이미 주의 일에 힘쓰고 있기 때문이죠. 얼마만큼 힘쓰는지는 모릅니다만 바울은 그것보다 더 힘쓰라고 말합니다. 신앙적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려면 지금보다 더욱 주의 일에 힘써야 합니다. 여러분들 각자가 가지고 있는 역량과 성취도는 다를 것입니다. 사람마다 다를 수밖에 없겠지요. 그런데 지금 여러분이 하고 있는 익숙하게 되어 있는 것보다 조금 더 박차를 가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환경을 통해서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만날 수 있을까? 이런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할 수 있는 일이 뭐 하나라도 더 없을까? 어떻게 하면 이 교회를 주님의 몸답게 만들어갈 수 있을까? 내가 뭐 할 수 있는 일이 조금이라도 없을까? 그런 마음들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운동을 해보면 운동 강도를 올리면 힘듭니다. 그래서 운동을 하고 나면 그 다음날 운동한 부위들이 굉장히 아픕니다. 하지만 그렇게 운동을 해야만 조금씩 조금씩 발전해가는 자기 자신을 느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런 성장통을 경험하는 것은 나쁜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정체라는 단어와 유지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정체도 유지도 가만히 있는 것인데요. 정체와 유지는 분명히 다릅니다. 정체는 충분히 더 나아질 수 있는데 나아지지 않고 그대로 있는 것이 정체이고, 유지는 더 나빠질 수밖에 없는 것을 나쁘게 만들지 않고 버티는 것이 유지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은 어려울 때 유지되는 것이 필요하지 잘 될 때 정체되는 것이 필요하지는 않습니다. 정체되지 않도록 하시고 어려운 상황에서는 유지를 잘 시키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회를 따라서 거기에서 다시 더욱 힘씀을 통하여 조금 더 발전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유지는 사실상의 발전입니다. 정체는 사실상의 퇴보라는 것 잘 기억하십시오. 바울은 분명히 말합니다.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반기에 신앙적으로 흔들리지 않으려 하고 조금이라도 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를 원하는 여러분의 수고를 절대 헛되게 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 살았고 내 부족함을 하나님이 은혜로 채워주셨기 때문에 2021년 하반기는 어느 때보다 충실히 살아왔구나라는 생각을 하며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이 한 해의 마무리를 미리 떠올리면서 이제부터 시작되는 하반기를 하나님과 함께 기쁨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부족함을 다 아시고 은혜로 채워주셔서 우리의 삶이 늘 하나님께 붙들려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부족함을 느끼는 지난 6개월이었지만 또 여전히 부족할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께 온전히 모든 것을 의지하며 이 시간을 시작합니다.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우리의 삶이 영적 성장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우리 함께 기도 제목 읽고 마음 다해 기도하고 7월을 시작하면 좋겠습니다. 기도 제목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고 여기까지 인도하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앞으로 남은 6개월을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고 감사하며 살게 하소서. 교회 학교의 여름 행사를 붙들어 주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잘 전달되어 믿음 안에서 자라나는 자녀들이 되게 하시고 수고하는 교사들에게 기쁨을 더하시고 모든 일정을 안전하게 지켜주소서. 무더운 여름을 건강하게 보낼 수 있도록 몸과 마음을 지켜주시옵소서. 특별히 연로하신 성도들을 돌아보고 서로를 살펴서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며 나누게 하소서. 통영교회 모든 성도들의 신앙을 더욱 견고하게 하시고 하나님과의 만남에 집중하여 모든 삶이 성령 하나님 중심이 되게 하소서. 아멘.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허락하신 지난 시간들을 깊이 돌아보게 하시고 또 새로운 시간들을 새로운 마음으로 맞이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우리와 함께 하셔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의식하며 출발하는 7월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통영교회 모든 성도들이 새 마음으로 하반기를 시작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흔들림 없이 살아가게 하시고 더욱더 주의 일에 힘쓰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코로나19로 인하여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지만 우리 교회 학교가 여름 행사들을 준비해 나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여건 가운데에서도 기쁨으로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게 하시고 특별히 교회 학교 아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익히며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들을 말씀을 통하여 모임을 통하여 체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세워진 교사들 위에도 영육간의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 일들을 감당할 때마다 먼저 은혜 받고 기쁨이 충만한 삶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에 연로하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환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의 몸의 불편함과 아픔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 치료하시고 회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강건하게 하셔서 연로함 가운데에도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데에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크신 은총으로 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처럼 우리 신앙이 더욱 견고하여지기 원합니다. 주님의 일을 더욱 잘 감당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에 집중하기를 원하오니 성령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모든 일들을 성령님과 함께 이루어가는 은혜로운 7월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 6개월 동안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매 주일마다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하시고 기도할 수 있게 하시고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우신 모든 순간들을 기억하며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에 대한 기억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로운 시간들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동안의 은혜로 가득하게 하셨사오니 앞으로 그 은혜를 힘입어서 기쁨으로 하반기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운 중에도 교회 학교가 여름 행사들을 준비합니다. 하나님 맡겨주신 사랑하는 아이들을 기쁨으로 품어가는 교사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이 아이들과 함께 은혜 받는 교사들 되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생명들이 교회를 통하여 아름답게 자라고 복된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사람의 지혜는 한계가 있사오나 성령님의 감동으로 모든 부족함들이 채워지고도 남는 은혜가 있도록 하나님 각 교회 학교 위에 섬기는 모든 종들 위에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몸이 불편한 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들의 아픔을 다른 이들이 헤아리는 데에는 한계가 있겠지만 성령께서 위로하시고 또 평안케 하셔서 아버지 하나님 그 병마들을 이겨나갈 수 있게 하시며 속히 치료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고 마음껏 기도하는 기쁨과 감격을 누리도록 인도하시며 교회에 연로하신 분들 여러 가지 사정으로 어려움에 처한 이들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찾아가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감동 주시고 권능으로 도우셔서 하나님 앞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서로를 살필 수 있는 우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여름에도 서로에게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하며 살아가는 아름다운 우리 통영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주의 말씀을 기억하며 흔들림 없는 신앙의 자리에 잘 설 수 있게 하시고 지금의 삶보다 하나님 앞에서 조금 더 노력함을 통하여 영적인 성장을 이루어갈 수 있는 하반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님 우리와 함께 하셔서 이 7월에도 무더위를 이기며 세상의 어려움들을 이기며 많은 숙제들을 기쁨으로 풀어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통영교회 모든 성도들 위해 하나님의 권능이 가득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섭리를 기쁨으로 받아들이는 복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7월의 모든 일들을 주님께 맡겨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시고 인도하여 주심이 하나님의 감동 속에서 더욱더 성장해 가기를 원하는 우리 통영교회 모든 성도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